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유치부 가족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예, 오늘 4월 3주 이렇게 꽃이 활짝 핀 주일 아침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 주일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 우리 친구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다 모이세요. 유치부 가족 모두 모이세요. 자, 4월 3주 주일 예배 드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예배 드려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아멘. 자, 우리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찬양합시다. 오늘 우리가 부를 찬송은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 나의 진정 소원일세. 안녕 친구들. 나도 예수님 닮아가는 게 소원이야. 우리 친구들도 나와 같이 예수님 닮아가는 것이 소원이길 바래. 하나, 둘, 셋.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 나의 진정 소원일세. 성령 안에서 말이나 행실 예수님 같이 되고 싶네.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 나의 진정 소원일세. 성령 안에서 말이나 행실 예수님 같이 되고 싶네. 예수님과 같이 되는 것 나의 진정 소원일세. 성령 안에서 말이나 행실 예수님 같이 되고 싶네. 아멘. 정말 잘했어 친구들. 아, 친구들 최고야. 자, 다음 곡 부르겠습니다. 다음 곡 예수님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아, 예수님 너무너무 놀랍죠. 자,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수님 놀랍고 놀랍고 놀랍네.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내 마음 밝혔네. 그의 말씀에서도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예수님 놀랍고 놀랍고 놀랍네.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내 마음 밝혔네. 그의 말씀에서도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아멘. 예수님이 놀라운 게 1000가지도 넘고 10,000가지도 넘는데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꼽아보자면은, 자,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인데 아기로 태어나셨어요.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놀랍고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고난당할 필요가 없는데 우리를 위해서 채찍 맞으시고 십자가 지시고 고난당하셨어요. 정말 놀랍고 놀라운 하나님이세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죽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딱 한 가지 남았어요. 예수님 이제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성경에서 약속하셨어요. 다시 오시겠다는 그 징조가 지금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도 지금 피부 속, 뼛속 깊이 느끼고 있죠. 예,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아, 두려워, 떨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 보니까 너무 무서워. 네, 이게 아니라 예수님 오실 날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말씀대로 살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 사랑하면서 살면 됩니다. 아멘. 자, 우리 놀라운 예수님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수님 놀랍고 놀랍고 놀랍네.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내 마음 밝혔네. 그의 말씀에서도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예수님 놀랍고 놀랍고 놀랍네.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내 마음 밝혔네. 그의 말씀에서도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예수님, 예수님 놀랍고 놀랍고 놀랍네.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내 마음 밝혔네. 그의 말씀에서도 내 주 예수님 참 놀랍네. 아멘. 놀라우신 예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자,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우리 성경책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성경책 있나요? 어머니, 예, 부모님, 또 우리 언니, 오빠, 친구들 좀 도와주세요. 자, 야고보서는 신약에 있습니다. 신약. 자, 저 뒤 히브리서 다음에 야고보서가 있어요. 자, 야고보서 4장 7절 374페이지입니다. 전도사님 성경은 374페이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와, 똑같아요, 똑같아. 자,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 똑같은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성경에. 우리 항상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자, 야고보서 더 크게 읽습니다. 시작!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이 야고보서는 야고보가 썼습니다. 야고보. 성경에 야고보가 많이 나오는데 누구 야고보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입니다. 야고보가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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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사람들이 바울의 그 믿음을 오해해서 믿음, 나는 믿기만 하면 돼 하고는 이렇게 믿음대로 살질 않았어요. 그것을 보고 믿음은 이렇게 살아가는 이 삶이 함께 되어야 진정한 믿음이다. 믿음과 행동을 같이 중요하게 본 책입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오늘 말씀도 우리의 행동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자, 어려운 거는 하나도 없어요. 말씀 오늘 해석할 것도 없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가 어려우냐? 이 말씀을 이렇게 몸으로 지켜내는 게 어려워요. 자, 그런즉 하나님께 복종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라. 어려운 거 없죠? 하나님께 우리가 복종해야죠. 그래, 하나님께 복종하면 돼요. 근데 그게 뭐가 어려워요?
이렇게 몸으로 내 마음으로 복종하는 게 어려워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보다는 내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경향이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하라 그래요? 하나님께 복종하라. 아멘. 마귀는 어떻게 해요? 마귀는 대적하라. 마귀는 안 돼! 안 돼! 대적하라. 이것도 어려운 건 없죠. 해석할 거 없어요. 행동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빠져들어가기가 쉬워요. 그러나 성경은 마귀를 대적하라. 자, 그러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러면 마귀가 너희를 피해서 도망갈 것이다. 자, 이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께는 복종하고 마귀는 대적하는 유치부 됩시다. 박수 치면서 시작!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시작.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자, 이 예배를 이렇게 쭉 전도사님 이 성경에 있는 거 따라오면은 저절로 외울 수 있게 돼요. 잘 따라오고 있나요? 야고보서 4장 7절. 전도사님 먼저 한번 외워볼게요. 외울 수 있을까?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준비합니다. 다음은 우리 친구들 차례예요. 자, 눈 감고 외울게요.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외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차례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합니다. 정말 최고예요. 자, 다 같이 외웁시다. 자, 외울 친구들은 자, 눈 감고 하고. 자, 시작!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사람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과 똑같이 자라셨어요. 1살, 2살, 3살, 4살. 자, 12살이 되었어요. 12살이 되어서 성전에 가셔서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사모하여서 성경 박사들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토론하였어요. 너무너무 말씀을 잘 알았어요. 말씀을 사랑하는 소년이었어요. 말씀을 너무너무너무 또 잘 아는 소년으로 자랐어요. 자, 예수님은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 성전을 사랑하고 이제 어른이 되었습니다. 어른이 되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 일을 시작할 때가 되었어요. 그 전까지는 부모님 공경하고 동생들 돌보면서 아주 가정적으로 살았어요. 자, 이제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이 세례를 받는 것은 예수님은 죄가 없기 때문에 세례를 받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은 것은 이제부터 메시아로서의 구원자로서 공식적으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한다는 선언이었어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제부터 일을 한다는 이 발표, 선언이에요. 자, 그때 이 세례를 받을 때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아들이라. 아멘. 자, 이렇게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어디로 가셨느냐 하면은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셨습니다. 자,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전에 세례를 받았어요. 그리고 또 광야로 가셨어요. 광야는 자, 이게 모든 것과 같이 이렇게 거친 돌만 있는 곳이에요. 거친 흙이 있고 독사와 전갈이 있고 거친 들짐승들이 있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곳이에요. 예수님은 여기에서 40일 동안 계셨어요. 무엇을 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은 왜 광야로 갔을까요? 자, 우리 문제 맞춰봅시다. 1번! 광야에 돌들이 많죠. 이 돌들을 던지기. 누가 누가 멀리 던지나. 그 놀이를 하러 갔다. 2번. 하나님께 오로지 기도하러 갔다. 몇 번일까요? 2번이죠. 2번. 하나님께 오로지 오로지 기도하기 위해서 사람이 없는 곳, 아무도 방해하지 않는 곳에 가서 40일 동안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광야에는 먹을 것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오로지 기도를 하셨어요. 하나님, 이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해주세요. 인류를 구원하는 이 일, 십자가 지는 일 잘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오로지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됩시다. 자, 이렇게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시는 예수님께 누가 나타났느냐 하면은, 자, 누가 나타났을까요? 사탄이 나타났어요. 사탄. 이 사탄은 어떤 사탄이냐 하면은, 자, 에덴 동산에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열매가 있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예요. 사탄이 하와를 유혹했어요. 하와, 하와, 저 열매 한번 먹어봐. 저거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다. 죽지 않아. 저거 먹어봐. 정말 맛있어. 이렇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던 그 사탄이 예수님께 나타났어요. 이 광야에 나타났어요. 자, 그 현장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는 광야입니다. 돌들만이 가득해요. 자, 여기 돌이 보이시나요? 자, 이 광야에 돌이 가득해요. 돌이 가득하니 광야에 예수님이 기도를 하고 계셨어요. 하나님께 오로지 기도했어요. 기도. 자, 그때 사탄이 나타났어요. 사탄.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던 사탄이 지구 인류 역사상 모든 사람들을 유혹하더니 예수님께까지 나타났어요. 자, 예수님은 이 사탄에 어떻게 맞서 싸우셨을까요? 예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너 지금 배고프지? 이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라. 이 돌들을 떡으로 한번 만들어 봐라. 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 이게 시험인 거예요. 전도사님은 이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없어요. 전도사님이 배가 고파서 먹을 게 없으면 사탄은 어떻게 유혹하느냐? 저기 마트 가면은 먹을 거 많거든. 그거 하나 몰래 가져와. 이렇게 유혹하겠죠. 전도사님 못 만들어요. 예수님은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는 이 돌을 떡으로 만들으라고 그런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 시험이에요. 자, 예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 진짜 배가 고픈데 40일 동안 안 먹어서 배가 고픈데 이걸 떡으로 만들어가지고 아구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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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셨을까요? 자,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으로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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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탄이 졌어요. 예수님 1승. 자, 두 번째, 또 두 번째 시험. 이 사탄이 예수님을 이렇게 높은 성이 보이나요? 이 성 꼭대기로 데려왔어요. 그리고 또 시험합니다. 예수, 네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러면 여기서 뛰어내려봐라. 그럼 천사들이 받아줄 것이다. 자, 예수님 이 시험은 어떻게 이기셨을까요? 자, 예수님이 정말 천사들이 받아주면 예수님이 영웅이 되지, 영웅이 돼요. 자, 막 뛰어내렸을까요? 자, 예수님 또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신명기 6장 16절 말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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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탄 졌어요. 예수님 이기셨어요. 자, 세 번째. 높은 산에 데려왔어요. 높은 산 꼭대기에 예수님을 딱 올려놓고 이 모든 세상을 다 보여주었어요. 예수, 나한테 한 번만 절을 해라. 그러면은 이 아름다운 세상을 너에게 다 줄 것이다. 자, 예수님은 또 어떻게 이기셨을까요? 신명기 6장 13절 말씀. 사탄아 물러가라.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만 예배해라. 아이고, 고고고고고고. 사탄이 또 졌어요. 예수님이 다 이기셨어요. 자, 이 사탄은 예수님께까지 나타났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나타날까요? 안 나타날까요? 또 우리 친구들에게도 나타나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어떻게 유혹할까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떡을 만들어라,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이런 유혹 안 하겠죠. 못하니까, 사랑 못하니까. 그 대신 친구야, 친구야, 엄마가 테레비 꺼라, 컴퓨터 꺼라 하면은 막 화내. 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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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이렇게 화내. 알았지? 그리고 언니, 오빠, 형 물건 다 가져와가지고 자기 맘대로 써. 알았지? 그리고 엄마한테 막 떼쓰고 친구 미워하고, 형하고 싸우고 막 네 맘대로 해. 이런 시험을 줍니다. 이런 시험을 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사탄한테 빠져넘어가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는 말씀으로 이겨야 돼요. 우리 오늘 요절 말씀. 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하나님께만 우리는 복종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마귀에게는 대적하라. 마귀는 물러가라. 그리하면 마귀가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자, 이렇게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사탄을 이기는 우리 친구들이 됩시다. 자, 예수님 말씀 다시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사탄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았어요. 첫 번째, 돌로 떡이 되게 하라. 어떻게 이겼나요? 신명기 8장 3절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라. 자, 두 번째 시험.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라. 천사들이 받아줄 것이다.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신명기 6장 16절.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세 번째, 높은 산에 올라가서 나에게 절하면은 이 세상을 다 줄 것이다. 자, 신명기 6장 13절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너의 하나님만 섬겨라. 하나님께만 예배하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사탄은 예수님의 시험을 이렇게 이기셨어요. 또 문제 냅니다. 자, 사탄은 1번 예수님께 이렇게 지고 물러가서 다시는 예수님께 나타나지 않았다. 2번 물러갔다가 틈만 나면 나타났다. 몇 번일까요? 2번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피해서 가잖아요. 그래도 조금 있다가 또 또 옵니다. 또 끈질기게 와요. 사탄이 예수님께 가장 가장 심하게 예수님을 유혹했던 때가 언제일까요? 이 광야의 시험보다도 더 예수님을 유혹했던 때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졌을 때입니다. 잠깐만요. 이거 테이프를 좀 뜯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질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를 질 때 사탄이 예수님을 가장 유혹했어요. 어떻게 유혹했을까요? 예수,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당장 내려와라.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너를 괴롭힌 사람들 다 혼내주고 너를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은 그 군인들 다 혼내줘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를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너를 찬송할 것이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당장 내려와라. 자, 이렇게 유혹했어요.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은 죄인들을 구원하기 때문이에요. 죄인들을 구원해서 천국으로 데려가기 때문이에요. 마귀의 계획은 모든 사람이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지옥으로. 자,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지 못하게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자, 예수님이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 진짜 십자가에서 내려왔을까요? 아니요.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습니다. 너희는 말씀대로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를 지셨어요. 마귀를 대적하였어요. 마귀가 아이고 아이고 또 졌다 또 졌어. 자, 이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다시 오실 그 징조가 세계 곳곳에 보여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에는 마귀는 완전히 소멸될 것입니다. 지금은 아직 요만큼 요만큼 살아있어요. 그래서 최후의 발악을 합니다. 와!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마귀는 완전히 죽어서 불못에 던져질 거예요. 할렐루야. 자, 우리 이 예수님, 놀라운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또 모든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을 정말 찬송하고 경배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4월 3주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모두 모두 예수님 닮아서 마귀를 대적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 두 손 모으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빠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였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항상 마귀에게 대적하고 하나님께만 복종하는 어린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이 말씀대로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이렇게 하나님께만 복종하고 마귀에게는 어떻게 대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됩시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우리 친구들 축복합니다. 화이팅!